방송이 문제지 지금 이게 나갈 수 있는가? 아, 이게 방송이 돼? 이게?
아, 이거 우리 괜찮은 거 맞아?
뭐 아임라이브 무슨 일 있는 거야?
우리 늘 만났던 동네 자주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눕자. 하나 둘 셋, 둘 셋. 아우 아우 아우, 방송 다 이렇게 찍으면 좋겠네. 아유, 이게 아임라이브가 왜, 왜 이렇게 됐냐?
아, 좋다.
<laughs> 라이브가 고급 라이브 프로였는데.
우리 투시투시 살이 좀 있는 모습이 더 귀여워. 엄마랑 동생이 널 말린다 해도 신경 쓰지 말아요. 나만 알고 come on, 나만 보고 아무도 못 보게 널 감추고 싶다. With you 하루 종일 그대만 생각해. 세심한 표정까지 작은 부분 머리부터 발끝까지. Come on! 고마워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고백을 받아줘서. 어 그대도 사실 나를 좋아하고 있었다는 믿어지지 않는 얘기.
둘, 셋. 안녕하세요. 아임라이브에서 인사드립니다. 저희는 사인조 밴드 Soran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드럼을 치는 편유일입니다.
베이스의 서면호입니다.
저는 노래를 부르는 고영배고요.
기타의 이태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Soran은 한국에서 가장 음, 듣기 좋고 또 편안하고 그러면서도 엄청난 라이브 실력을 자랑하는 밴드입니다. 저희 대표적인 노래들로는
두 볼에 투시투시 살이 차올라도 난 먹고 잘 거야. 엄마랑 동생이 날 말린다 해도 내일 생각할 거야. 리코타 치셀라 버터 갈릭. 나만 알고
싶다.
나만 보고
싶다.
아무도 못 보게 널 감추고 싶다. 잠이 안 와 미쳤나봐. 복잡하고 답답하니까 몇 번을 뒤척이고 눈을 꼭 감고 있어도 보이잖아. 아프도록 생각나니까 밤은 더 깊어져 더 보고 싶어 날 tonight. 오늘 밤도 그냥 이대로인데 너는 절대 이해 못해.
네. 네.
Every night 나는 그냥 너만.
제가 개설한 worldwide youtube 채널 고란의 소영배가 얼마 전에 구독자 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만 명!
우와!
축하 축하.
고마워.
너무 대단한 거 아니에요?
이거 만 명 가지고 뭘. 내 목표는 훨씬 커. 십만 명 모이면은 실버 버튼 주던가?
실버 버튼이요?
그 youtube 본사에서 선물 줘. 버튼, 그 youtube 그 아이콘 있지.
약간 트로피처럼.
그걸로. 어, 그게 십만 명인가 이십만 명인가 오십만 명 그거 줘. 일단 그걸 받는 게 목표야.
아,
음.
만 명이 그 좀 활동한 기간에 비해서 엄청 빨리 모인 거 아니야?
솔직히 동영상도 아직 많이 없고, 그러니까 순전히 그냥, 그냥 외모랑 인기빨이지 뭐.
그러니까.
그냥 유명세빨? 아직까지는. 아임라이브 arirang TV가 전 세계로 이, 이 티비가 송출되기 때문에 이거 보시는 시청자분의 수가 억 단위더라고.
맞아, 맞아요.
오늘 이 방송을 잘해가지고 youtube 채널 고란의 소영배 글로 다 유입을 시키는 거지.
좋다.
arirang TV 시청자분들을 쫙 빼돌리는 거지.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만 명이잖아. 이 방송 나가면 한 삼만 명 늘어야지 계산이 맞거든?
그렇지.
arirang TV 나오자마자.
아니 뭐 몇만 명 이상 늘었다 그러면은 공약 하나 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러면 arirang TV로 화환 보내야지.
공약?
<laughs>
채널 이름을 영어로 좀 수정해야 되는 거 아닐까?
어, 이 방송의 제목 누워서 하고 뭐고, 오늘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생각하고 그 신경 써야 할 것은 전 세계 시청자분들이잖아. 월드 Soran 어때? 월드 Soran.
월드 Soran.
아, 그럼 바꿔서 Soran 월드.
Soran 월드.
우리, 우리들만의 세상, 이런 뜻도 있는 거지.
어.
오늘 방송 제목은 Soran 월드로 하겠습니다.
와.
어.
Soran 월드. Welcome to Soran World.
아니, 우리 메인 보컬 영배, 영배 씨가 안경을 벗으면은 난 가끔 들었던 생각이 그 필리핀의 진짜 세계적인 복싱 선수 파키아오
오늘 밤은 아무래도 가만 있을 수가 말 안 해도 알지.
파키아오.
약간 느낌이 좀 나서.
오늘만은 아무것도 묻지
벗어볼까?
여기서 약간 고개 살짝 더 턱을, 턱을 내리고 좀 눈까지 이 강렬한 눈빛.
고민하지 말고 그냥 나와 나만 믿고. Anyway.
영광입니다, 파키아오 선수.
필리핀에서 좀 이렇게
어필할 수 있지 않을까?
はじめまして、僕らは韓国で活動しているソランというバンドです。
하이.
음, 어렵다. 아, 잠깐 커트하고.
<laughs> 야, 뭐 하는 거야?
카트 카트. <laughs>
저는 정말 지구 반대편으로 가서 스웨덴.
음. 오, 유럽에서. 하긴 우리가 또 북유럽 댄스 많이 추니까.
네. 그래서 어, 그런 분위기가 좀 저희랑 잘 맞을 것 같아요.
음. 그러게, 우리 북유럽 느낌 있지. 북유럽에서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저희가 북유럽 댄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One, two, 고마워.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고백을 받아줘서 <laughs> 어 그대도 다시 나를 좋아하고 있었다는 믿어지지 않는 얘기.
고마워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내 고백을 받아줘서 오 그대도 사실 나를 좋아하고 있었다는 믿어지지 않는 얘기.
arirang TV가 월드 방송이라면 우리는 월드 밴드, 태욱이는 월드 기타, 나는 월드 리더, 너 월드 베이스. 제일 저희한테 잘 어울리는지를 아직까지는 잘 몰라서 이것저것 막 해보고는 있었거든요. 먹방도 해봤고 우리 멤버들 다 같이 라이브 공연도 생방송으로도 해봤었고 또 막 뭐 사서 개봉기 막 이런 것도 해보긴 했는데 아직 못 해본 거 중에는 뷰티도 못 해봤고 우리 같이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뷰티 방송은 없을 수도 있거든. 대부분 뷰티나 코스메틱 제품들에 대해서 잘 아는 분들이 하는 게 뷰티 방송이니까 어설픈 사람들이 뷰티에 대해 알아가는 방송은 또 드물 수도 있지.
그렇지. 약간 입문 과정을 그리는.
뷰티 입문.
그렇지.
우리는 뭘 하면 좋을까? 누구 따라하기 해볼까?
예를 들어서 누구?
아이돌?
내 생각에는 또 우리 태욱이가 우리 팀의 기타리스트이기도 하지만 훌륭한 개인 연주자로서 최근에 비티에스 아 비티에스 앨범에 한 열 곡 연주했니?
아,
지난 앨범이랑 요번 앨범이랑 한 다섯 곡씩 열 곡을 태욱이가 진짜 이거는 우리 팀 경사야. 그, 예, 아, 어쨌든 그러니까 비티에스 멤버 중에 한 분을 좀 따라해보면 어떨까? 메이크업만이라도.
아, 좋다.
어, 어차피 얼굴이 아예 다르니까 <laughs> 그 느낌 안 나겠지만 그분의 포인트를 좀 잡아서 메이크업 따라잡기 뷰티 방송 해보면 어떨까?
좋아, 좋아.
한번 해볼까요?
Soran 월드 뷰티 입문 소월뷰입. 오늘은 비티에스의 지민군 메이크업 따라잡기!
와.
누가 영광스럽게도 비티에스 지민의 메이크업을 하게 될지 주인공을 정했습니다. 부루마블 같은 거 한 판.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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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나 삼육구 삼육구 까먹었어.
고백 점프 고백 점프.
그건 뭐예요?
쿵쿵 따리 쿵쿵 따 쿵쿵쿵쿵
낱말.
쿵쿵 따 말타기 쿵쿵 따.
타조.
야, <laughs> 말.
아, 말타기?
한번 해보자. 영어로 쿵 대신 완전 천천히. 쿵쿵 따 이 쿵쿵 따 쿵 쿵 쿵 쿵
English.
쿵쿵 따 헐 알 쿵쿵 따
Red. D.
쿵쿵 따
두, 어럽?
쿵쿵
Must.
쿵쿵 따. 주먹 가위 보.
이거를 밑에서 한 다음에 올리는 거 어때?
그래, 그렇게 하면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아, 비겼어요.
다 갈렸네.
자, 약간 복근이 <laughs> 그러니까 안 내면 진 거 할 때 무릎을 튕겨주세요. 리듬에 맞게. 우리 뮤지션이니까. 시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어, 나랑 일하셨어. 아, 안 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아! 야, 되게 재밌는데? 가위바위발.
와, 나 이거 미리 봐야지.
여러분도 집에서 해보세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나. 하나. 아, 난가 본데? 하나, 둘, 셋! 셋! 아! 바꿨어야 되는 거야.
아, 백오 개국에 안경을 벗고 나가야 되다니. 아니야, 팀의, 팀의 위기다.
형 준비됐어요? 마음의 준비? 네, arirang tv 아임라이브의 Soran 월드 뷰티 입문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말은 약간 거창하겠지만 <laughs> 사실 저희가 이 화장품에 대해서 아는 게 잘 없어요.
하나도 몰라.
모르죠?
어.
그래도 대충 태, 태욱 씨는 좀 아는 게 있지 않아요? 약간 왠지 좀 알 것 같은데?
어, 하나 아는 게 있어요.
뭐야?
이게 이게 이제 이게 얼굴 윤곽선에 이제 패딩을 해주는 거예요. 이제 얼굴 크기를 좀 작게 보이게 하는.
아, 패딩. 그럼 요런 건 뭔지 아세요?
이거는
이거는 지금 색깔별로 있는 거 보니까
그림 그리는 건가?
물, 물감 같기도 하고.
자, 그래가지고 저희가 <laughs>
야, 니네 근데 <laughs> 야, 미안한데 나한테 말을 안 시키고 너네가 그렇게 계속 지들끼리 얘기하면 제사상 같아, 제사상.
그래가지고
니네 턱이 너무 많이 보여 지금. 야, 무슨 이런 세팅을 이렇게 하는 뷰티 방송이 어딨어.
뷰티 입문기를 하기 위해서 아까 게임에서 진 가위바위보 <laughs> 다리를 이용한 가위바위보에서 진 우리 보컬 영배 씨가 주인공으로 사진 한번 보여주시죠.
날 묶어놓은 거야? 아, 제가 영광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분이
지민.
와, 진짜 잘생겼어.
이분이 하신 메이크업을 따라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야, 일단 봐봐. 좀 분석을 해봐.
그럼 뭐 안경을 벗겨야 되겠네.
아, 그래.
안경, 안경 벗겨도 될까요?
벗기, 벗기자마자 한 명이 벗기고 한 명이 바로 안경 자국 커버 좀 해줘. 바로 커버, 바로 들어가야 돼.
눈, 눈 감아, 눈 감아.
컨비네이션, 컨비네이션.
하나, 둘, 셋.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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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빠빠빠. 자, 다같이 나만 알고 나만 보고 아무도 못 보게 널 감추고 싶다. 자꾸 보고 안아보고 싶다. 세상에 다른 남잔 없음 좋겠다. 어떻게 사람들이 모르게 어떻게 오랫동안 이렇게 넘치는 매력들 다 감추고서 살았대. 이런 나라서 미안해. 너만 보면 나도 모르게 이기적이 돼. 나만 알고 싶다. oh, oh, 아, 예. 매력들 다 감추고서 나만 알고 싶다. 나만 알고 싶다.
먼저 네. 화이트 톤으로 tone up을 시켜주기 바랍니다.
네. 네.
제대로 찾은 것 같다.
하얘지네.
음. 어, 이거 맞는 것 같아.
이거 맞아, 이거.
어, 지금 색깔이 거의 흡사해요, 사진이랑.
네.
감으면, 감으면 이렇게 생겼고 뜨면 이렇게 생겼다.
아, 다 알고 있지.
잘, 잘 발라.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 맞아, 맞아, 맞아. 지금 딱 뭔가 아이돌 느낌 나잖아. 벌써 반짝반짝거리는 거. 오, 야.
오, 오, 오.
프린스 같아.
이거 맞아?
음.
응.
느낌 나잖아, 스모키. <laughs> 보면은 <laughs> 위, 위아래 이렇게 하더라고. 위에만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웃으면 안 돼. <laughs> 웃으면 안 돼.
야, 내가, 내가 작년에 다래끼가 안 나와서 병원 가서 짠 적이 있어. <laughs> 야, 그 느낌 왜 메이크업을 하는데 안과에 온 느낌이 나냐. 아우, 눈 아파.
야, 나 소, 지, 지금까지 Soran 컨텐츠 하면서 웃긴 거 많이 봤는데 나 눈물 이렇게 흘린 거 처음이다, 진짜.
아, 근데 스모키 화장 좀 과감하게 해야 돼, 진하게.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이게 원래 이렇게 눈을 이렇게 살짝 해서 이, 아, 이 사이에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렇게 위에다 하면 눈이 몇 개야, 지금.
맞아, 맞아. <laughs> 지금, 아, 잠깐만. 지금 안은 하얗네. 어?
아니, 아니,
뭐라고? 아, 난 하얗다고?
아니, 이거, 이건
내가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가, 감았을 땐 이거지만 떴을 때 이거라고 내가 <laughs> 아까 그래서 얘기를 했잖아, 하기 전에. 그때 웃고 다 안다고 그러더니 왜 이제 와서 아는 하얗다고 왜 그래. 아이, 너 뭐해.
야, 그렇게 하면 퍼져?
이게, 아, 이렇구나. 이번에 우리가 배웠다.
유희야, 이거 네가 한번 해봐.
봐봐, 이게
배우고 앉았어 뭐. 야, 근데 이게 눈 화장하는데 계속 눈물이 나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laughs> 듣고 있어? 내 얘기?
볼터치는 이걸로 하는 거잖아. 볼터치가 이걸로 하는 거지.
볼터치하고 입술하고 쉐딩 뭘 좀 깎아주면 돼.
어? 정확해. 봐봐. 이것도 조명 때문에 여기만 빨갛고 이 사진하고만 가장 가깝게 하면 되는 거잖아.
네, 네.
원래 막 그래서 shaving 해야지.
예, 쉐딩 해야죠.
이게 쉐, 쉐, shaving이 아니고 쉐,
쉐딩은 면도.
<clears throat> 면도 아니야?
쉐딩인가? 하여튼
면도를 하지 마.
<laughs>
면도는 하지 마, 위험하니까.
이거 하면 이제 정말 갸름해지는 거지.
자, 저희 이렇게 해서 Soran 월드 뷰티 입문기 짜잔 마쳤습니다. <laughs> 우리 비티에스 지민 씨를 따라하기로 해봤는데 아우 진짜 너무 어렵다, 그지?
네.
아 이게 뭐야.
손이 말을 안 듣네, 생각보다.
어. 여러분들 오해 없으시면 좋겠는 게 지민 씨의 화장법을 저희가 따라하려다 하다 보니 처음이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되긴 했는데 예.
네.
<laughs> 저희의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지민 씨 사랑합니다.
이제 이제 거울 보면 되나?
아, 제가 다 두근거리는 게
아, 나 기대돼. 솔직히 눈 빼고는 나는 약간 좀 느낌 날 것 같아. 나 특히 이 하얀 베이스에 쉐딩, 코 이런 거 기대되거든? 기대하고 딱 볼게.
보지도 않은 코갑니다. <laughs> 역시 고란의 소형배.
아, 어, 막 띄워주니까 수상하다. 하나 둘 셋 하면 일어나서 딱 봐볼게. 저쪽에 있는 걸 봐볼게.
자, 하나, 둘, 셋.
둘, 셋. 야, 야. <laughs> 아니, 아 이게 방송이 돼? 이게? 뭐 아임라이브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왜, 왜, 야. <laughs> 야. 우리, 어, 우리 어머니 젊었을 때 사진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Soran 월드 뷰티, 뷰티 방송 여기서 끝내고 저희는 이만 다음번에 아임라이브, 아임라이브다운 그 진짜 라이브 무대에서 여러분들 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안경 좀 주세요. 안경 쓰면 또 괜찮아. 쓰고 다시. 아, 아니네. <laughs>
아, 근데 솔직히 좀 처음이다 보니까 미흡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 소라노 분들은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래는 저희가 이제 무대에서나 이렇게 대외적인 활동할 때 정말 뭐 멋있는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응. 음.
네.
연주도 정말 멋있게 하고 노래도 정말 기가 막히게 하고
그러니까.
네.
하는데 이제 혹여나 저희를 처음 보는 분들이 오해를 하실까 봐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예. 예. 그 전에 우리 또 아임라이브에서 라이브 했던 공연 영상도 있고 하기 때문에 YouTube에서 저도 막 보고, 많이 보고 했거든요.
네.
그 영상도 많이 보시면서 이 얼굴도 한 번 더 보시고.
왜요? 우와!
아, 저번에 했던 거.
우와! 포토 앨범이네, 포토 앨범. 우와! 우와! 너무 예뻐! 와, 이렇게 손, 손잡고 있는, 봐봐.
어.
오. 관객분하고 손잡고 있는 사진 오 이런 되게 완전 추억이다.
살 빼지 마요. 아, 좀 있는 모습이 더 귀여워. 엄마 동생이 널 말린다 해도 신경 쓰지 말아요. 정말 그냥 하는 말이 아냐. 도대체 나는 하나도 모르겠어. 내 눈에 지금 너무 완벽한 너. 살 빼지 마요. 그대로 있어줘요. 어. 살 빼지 마요. 그대로 있어줘요.
아무래도 오늘 방송은 너무 실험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가요계 어떤 한 시도로 잘 여러분 마음에 남아있길 바라겠고 라이브 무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대신에 연말에 저희 새 앨범 열심히 준비해서 가지고 오고, 그리고 일월에, 내년 일월에 저희가 처음으로 정말 큰 공연장 올림픽홀에서 콘서트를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때는 그 제대로 된 메이크업을 하고 <laughs> 멋진 무대를 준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어, 저희 팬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의 어, 아임라이브, arirang TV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목표대로 Soran 월드 방송 목표대로 저희 또 youtube 채널인 고란의 소영배, 고란의 소영배도 많이 찾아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은 조금 평소와 다른 목소리로 잠이 안 와 미쳤나봐.
까뜨!
복잡하고 답답하니까 몇 번을 뒤척이고 눈을 꼭 감아봐도 그냥 넘어. 잠이 안 와 미쳤나봐 복잡하고 답답하니까 그냥 널 생각하고
우리 몰골도 말이 아니야 지금.
수고했습니다.
있어.
아, 재밌다.